안녕하세요, 머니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세계 삼 대 거래소인 오케이엑스 가입하는 방법과 입금, 출금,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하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신 영상 아랫부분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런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가입 링크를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에 Sign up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국가 선택란이 있는데요. 눌러주시고 케이오알 검색합니다. 검색을 하시면 여기 사우스 코리아 있죠? 선택해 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합니다. Next, Confirm. 먼저 가입을 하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referral code가 있는데요. 옆에 화살표 모양을 눌러줍니다. 그럼 머니 삼육오로 자동으로 기입이 됐는데요. 저는 오케이엑스에서 지원하는 공식 인플루언서 때문에 이 referral code로 가입을 하시면 국내 최대 할인 혜택 및 파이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설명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다시 설명해 드리고요. 이메일 입력란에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이메일을 입력합니다. 입력을 마치셨다면 Sign up 눌러주시고요. 체크박스 체크하시고 그럼 조금 전에 입력한 여러분들 메일로 가면 가입 코드가 있을 건데요. 그 코드를 여기 입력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메일로 가서 코드 확인한 후에 입력해 줍니다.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입력을 마치셨다면 Verify Now 신원 인증하기 눌러줍니다. 여러분들 핸드폰에 인증코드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한 개의 숫자, 한 개의 대문자, 한 개의 특수문자가 포함되어야 비밀번호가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입력을 마치셨다면 Next. 생체 인증을 하라는 내용인데요. 이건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X 버튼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가입이 끝나는데 정말 쉽죠? 자, 여기서 가입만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입금, 출금까지 하시려면 신원 인증을 해주셔야 완벽한 계정이 되는데요. 이것도 정말 쉽습니다. 일단 신원 인증은 피씨보다 모바일로 하는 게 훨씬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모바일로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바일로 가서 우선 아이폰을 쓰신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오케이엑스를 다운받습니다. 저는 갤럭시를 쓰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상단에 오케이엑스 검색, 검색을 하시면 여기 오케이엑스 있죠? 설치를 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를 눌러주시고요. 허용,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줍니다. 이메일로 로그인하기 눌러주시고 조금 전에 가입한 이메일로 로그인을 해줍니다. 퍼즐을 맞추어 주시고요. 인증코드 입력해 주시고 생체 인증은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X 버튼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을 마치셨다면 중간에 보시면 Get Verified 신원 인증하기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하단에 지금 신원 인증하기 눌러줍니다. 국가 선택에 대한민국 확인하시고요. 하단에 Next 버튼 눌러주시고 순서대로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 선택사항이 나오는데 저는 아이디카드, 신분증으로 신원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디카드 선택해 주시고 하단에 Next, 하단에 Continue, 허용하기 눌러줍니다. 신분증을 빛반사 없이 정확하게 촬영하라는 내용인데요. 준비가 되셨다면 하단에 시작하기, 신분증 전면 사진을 찍습니다. Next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어서 신분증 뒷면 사진을 찍습니다. Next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으로 셀카 인증을 하면 되는데요. 준비가 되셨다면 하단에 Next. 네, 셀카 인증을 마치게 되면 이 분 정도 기다리라고 하는데 우측 상단에 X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자동으로 인적사항이 등록이 되는데요. 신분증과 동일하게 입력이 되었다면 하단에 Next 버튼 눌러줍니다. Street Address에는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입력해주면 되고 city와 state는 지금 살고 있는 시를 입력하면 됩니다. 서울시면 서울시, 대전시면 대전시를 입력하면 되겠죠. Postal code는 우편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마치셨다면 하단에 Next. 네, 이렇게 하면 신원 인증이 끝나게 되는데요. 하단에 홈페이지로 가기 눌러줍니다. 좌측 상단에 주사위 모양 눌러주시고 지금은 unverified로 되어 있지만 신원 인증이 통과되면 verified로 바뀌게 됩니다. 지금부터 입금, 출금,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선물 거래를 하려면 오케이엑스로 돈을 송금해야 되겠죠. 오케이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카드 결제나 바로 입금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달러 기반인 테더를 사서 오케이엑스로 전송을 해야 하는데요. 제가 직접 하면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업비트에 들어와서 거래소로 들어갑니다.
코인 검색란에 테더 검색해 주시고요. 테더에 들어오셔서 지정가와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바로 거래를 하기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하겠습니다. 십만 원어치 테더를 구매해 보겠습니다. 매수, 확인. 상단에 투자 내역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테더가 사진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이 테더를 오케이엑스로 전송을 해보겠습니다. 전송 방법은 상단에 입출금으로 들어갑니다. 좌측에 테더 선택해 주시고요. 출금 선택합니다. 이런 팝업창이 뜨는데 읽어보시고 확인. 출금 네트워크 선택 눌러주시고요. 수수료가 없는 트론 선택합니다. 출금 수량을 최대치로 하시고 아래 출금 신청 한 번 더 확인. 그럼 받는 사람 주소가 뜨는데요. 여기 오케이엑스의 주소를 입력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오케이엑스에 들어가서 우측 상단에 에셋, 자산에서 Deposit, 입금 눌러줍니다. Select Coin에 테더 선택해 주시고요. Select Network에 눌러주시고 똑같이 트론 티알씨 이십 선택합니다. 그럼 큐알코드와 함께 주소가 생성되는데요. 주소 옆에 보시면 카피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 다시 업비트에 들어와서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아래 내려가서 출금 신청, 이런 팝업창이 뜨는데 아니요로 누르면 됩니다. 채널 인증하기, 여기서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하면 보통 삼 분 이내로 출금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하겠습니다. 네, 방금 업비트에서 출금이 되었다는 알림이 왔는데요. 그럼 오케이엑스에 테더가 잘 도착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에셋, 자산에서 My Asset, 내 자산으로 들어갑니다. 상단 메뉴바에서 펀딩, 자금 전달 지갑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테더가 들어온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이 테더를 가지고 선물 거래를 하면 되는데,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펀딩, 자금 전달 지갑에 있는 테더를 트레이딩, 거래 전용 지갑으로 이동을 해줘야 합니다. 전송 방법은 간단한데요. 트랜스퍼, 전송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펀딩 지갑에서 트레이딩, 거래 전용 지갑으로 수량을 max 최대치로 하시고요. 트랜스퍼, 전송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트레이딩, 거래 전용 지갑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 테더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테더를 가지고 선물 거래를 하면 되는데, 선물 거래하는 방법은 상단에 trade, future, 선물 거래하기에서 우측에 보시면 많은 코인들이 있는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래쪽 내려가 보시면 리플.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페어에 가셔서 선물 거래를 하면 되는데, 저는 많은 분들이 하는 비트코인 페어에서 선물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선물 거래를 하기 전에 기본적인 매뉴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눌러주시고 레버리지는 최대 백 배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레버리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강제 청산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이라면 레버리지를 최대한 낮춰서 하는 게 좋겠죠. 저는 레버리지 십 배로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Confirm. 바로 옆에 Isolated 격리가 있는데요. 눌러주시고 크로스 교차, Isolated 격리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선물 거래가 처음이거나 초보자이신 분들은 Isolated 격리를 통해서 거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격리로 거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마켓, 시장가, limit, 지정가가 있는데요. Limit, 지정가는 지정된 가격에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 바로 진입을 하고 싶다면 마켓, 시장가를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시장가로 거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수량을 조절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오십 퍼센트로 해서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비트코인이 오를 것 같으면 롱, 내릴 것 같으면 숏을 치면 되겠죠. 저는 비트코인이 오른다에 롱으로 한번 투자해 보겠습니다. 하단에 내려가 보시면 오픈 포지션 눌러주시고, 그럼 여기 포지션이 잡힌 걸 볼 수 있는데요. Entry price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코인 시세라 보면 됩니다. 피엔엘이 실시간 수익률이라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요. 엘아이큐 price, 이게 뭐냐면 제가 투자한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칠만 구천백구십일 달러에 도달하면 강제 청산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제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증발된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 강제 청산을 예방할 수 있는 스탑로스 기능이 있는데요. 우측에 포지션 티피 슬래시 에스엘이 있습니다. 아래 에이디디 눌러주시고 Take Profit이 자동 익절가, 스탑 로스가 자동 손절가인데요. 저는 자동 익절가에 구만 달러, 자동 손절가에 팔만 오천 달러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Confirm. 그럼 자동 익절 라인, 자동 손절 라인 이렇게 표시된 걸 볼 수 있고, 그럼 비트코인이 구만 달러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익절이 되고 팔만 오천 달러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손절이 되겠죠. 그리고 이걸 수정하고 싶다면 마우스로 꾹 누르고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요. 취소하고 싶다면 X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네, 스탑 로스까지 이해가 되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포지션을 정리해 볼 텐데요. 정리하는 방법은 하단에 Close, 지정가가 있고 Close All, 시장가가 있습니다. 저는 바로 정리를 하기 위해서 Close All, 시장가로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포지션이 정리가 됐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출금을 해볼 텐데 출금하는 방법은 입금한 순서의 반대로 하면 됩니다. 제가 직접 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Asset, 자산에서 My Asset, 내 자산으로 들어갑니다. Transfer, 전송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이번엔 반대로 거래 전용 지갑에 있던 테더를 펀딩, 자금 전달 지갑으로 전송을 해줘야 하는데요. 가운데 보시면 바꾸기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거래 전용 지갑에서 자금 전달 지갑으로 수량을 max 최대치로 합니다. Transfer, 전송하기 눌러주시고 그럼 거래 전용 지갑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테더는 사라지고 펀딩, 자금 전달 지갑으로 들어오면 여기 테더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테더를 업비트로 출금하면 되는데요. 출금하는 방법은 Withdraw, 출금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코인 선택란에 코인 선택 눌러주시고 테더 선택합니다. 네트워크 선택 눌러주시고요. 티알씨 이십 트론 선택합니다. 주소 입력란에 여기 업비트의 테더 주소를 입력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업비트에 들어가서 상단에 입출금으로 들어갑니다. 코인 검색란에 테더 검색해 주시고요. 테더에 들어오셔서 입금 버튼 눌러줍니다. 이런 팝업창이 뜨는데 읽어보시고 확인, 네트워크 선택 눌러주시고요. 트론 선택합니다. 그럼 큐알코드와 함께 아래 내려가 보시면 입금 주소가 생성되는데요. 주소 옆에 복사 버튼 눌러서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 다시 오케이엑스에 들어와서 주소 입력란에 붙여넣기, 출금 수량을 max 최대치로 하시고요. Next 버튼 눌러줍니다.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했는지 팝업창이 뜨는데 OK 버튼 눌러주시고 플랫폼 선택에 Select 눌러주시고요. 업비트 검색합니다. 업비트 코리아 눌러주시고요. Next, 아래 Confirm. 그럼 마지막으로 이메일 인증코드와 구글 오티피 코드만 입력하면 출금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 오케이엑스를 한글로 이용을 하고 싶다면 빈 여백에 마우스를 우클릭하시고 한국어로 번역 눌러주시면 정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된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체결음을 설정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 눌러줍니다. 그럼 퍼포먼스에 Notification 들어가셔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켜주시면 체결음이 설정됩니다.